여기에 무슨 말씀만 드리고 갈 거냐면 옆에다가 필기만 해주고 가시면 돼요. 왜냐면 거의 그냥 오늘 그냥 to부정사 이 10분 안에 거의 끝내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왜 그런지 그 이유는 금방 이제 밝혀드립니다. 그럼 부정사라고 제목이 돼 있죠. 부정사는 두 가지가 있어요. 뭐가 있다? 두 가지. 거의 90%는 다 to부정사로 쓰죠. TO를 달고 나옵니다. 두 번째, 부정사에는 이렇게 써보세요. 원형 부정사. 이런 부정사에는 동사 원형 이렇게 쓰면 이거를 원형 부정사라고 불러요. 동사 원형 자체를 뭐라고 부른다? 원형 부정사라고 부르고 TO 쓰고 동사 원형 쓰면 이거를 여러분 뭐라고 부릅니까? to 부정사라고 부릅니다. 자, 근데 이 부정사에서 사는 단어에 품사할 때 이 단어를 의미하는 거고 부정이 뭐죠? 정할 정자고 부가 아닐 부죠. 정해지지 않았다. 품사가 정해지지 않고 막 다 쓸 수 있는 거야. 명사도 됐다가 형용사도 됐다가 부사도 됐다가 자기가 오는 자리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자유롭게 어떤 하나만 딱 정해가지고 동명사는 명사로 딱 정해졌죠. 근데 이 부정사 자체는 뭐냐면은 얘가 어떤 하나의 단어로 정해진 게 아니라 명사, 형용사, 부사 다 쓸 수 있다. 이게 얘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부정사는요, 만능 엔터테이너예요. 자기를 정하지 않고 아무 때나 다 쓰는 거야. 자, 그러면 체크해봐. 시험장에서 이거 많이 틀리겠어? 많이 안 틀리겠어? to부정사에 밑줄이 돼 있잖아요. 그럼 거의 그냥 넘어가셔도 돼요. to부정사에 밑줄이 돼 있으면 to부정사는 워낙 많이 쓰이기 때문에 얘는 그냥 너무 괜찮아. 나중에 판단해도 돼. 틀린 경우가 몇 가지 경우를 제외하고는 to부정사는 품사도 정하지 않고 명사도 되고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되고 오만 자리 다 나와요. 동사 자리 빼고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to부정사는 수월하게 넘어갑니다. 근데 그것을 이렇게 간단하게 넘어갈 수 있는데, 자, 부정사 시작합니다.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따따따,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따따따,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따따따. 엄청 복잡하게 배워버리면은 시험장에서 얘가 용법이 많으니까 생각이 많이 나는 거야. 이건 무슨 용법일까? 이게 맞는 용법인가? 이렇게 된다고.
그렇게 되면 시간을 많이 쓰게 되고 영어 막 40분 풀고 딴 과목 못 풀어서 장수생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시험의 출제 패턴을 보셔야 돼요. 계속 역대급 문제를 보면은 단 한 번도 안 빠지고 나오는 출제 포인트가 to부정사입니다. 역대급으로 단 한 번도 안 빼고 to부정사는 무조건 문법에 물어봐요. 근데 극히 드문 경우를 제외하고는 to부정사는 다 맞습니다. 몇 가지 답이 안 되는 그 특이한 경우만 외워주면 to부정사의 밑줄이다. to부정사가 나왔다. 내가 몰라도 괜찮아. 얘 왜? 아무 때나 막 쓰니까. 이렇게 체크가 되는 거죠. 보세요. 13번. 이번에도 나왔죠. to부정사. 이 to부정사 이렇게 잘 나와 있다고. to부정사는 아무 때나 잘 쓴다. 오케이? 그래서 요 to부정사 예문 실제로 우리 기출 문제에 그대로 또 들어있습니다. 여기 to부정사 배울 때 it is easy by no means, 그 다음에 to learn English 이 예문까지 똑같이 그대로 들어있어요. 그냥 for us만 추가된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거 뭐냐면 오늘 마음속에 담아가면 돼. 휴 해보세요. 시작. 휴. 왜? 부정사는 너무 간단해. 부정사 나오면 얘 웬만하면 건들지 마세요. 특이한 경우에만 오답이니까 그것만 외우면 되겠다. 이거를 전제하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to부정사, 원형부정사 이 두 가지로 쓰이는 이 부정사는 원형부정사의 용법만 오늘 공부하고 가시면 돼요. 나머지 to부정사는 어디나 다 잘 나오는데 얘는 극히 일부의 10% 아주 특이한 자리에 나옵니다. 그래서 원형부정사는 따로 공부해줘야 돼요. 별표. 얘는 틀리게 낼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to부정사는 아무 때나 잘 쓰이기 때문에 원형 부정사의 용법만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형 부정사는 근데 왜 쉽냐? 왜 쉽냐? 이 두 가지 자리에서만 쓰이기 때문에 쉬워요. 원형 부정사는 극히 극한된 자리에서만 동사 원형을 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할 게 많지 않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 자, 여러분들이 원형 부정사는 아무 때나 못 봐요. 극히 일부. 문장에서 대부분은 to부정사로 씁니다. to를 달고 써요. 근데 극히 일부 누구가 나와야 된다? 렛매해. 이렇게 사역동사가 나와 있을 때. 오케이? 또 see, watch, feel, notice, notice, observe. See, watch, feel, hear, observe, notice. 이 지각동사가 일단 나와야 돼요. 그리고 어디 자리에서 여러분? 목적격 보어 자리에서. 어디 자리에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서 동사 원형이 가능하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너무 간단하지 않아? 여러분, 관용구문. 관용구문이 있습니다. 봐봐요. 와우, 미쳐버리겠네. make도 동사고 believe도 동사 같죠? 진짜 동사는 누구다? make가 진짜 동사예요. believe가 원형부정사입니다. 뭐뭐인 채 하다라는 특이한 뜻을 만들어내면서 make believe니까 믿는 척 하는 거야. 믿음을 만들어내는 거니까. 그쵸? 근데 여기에 그냥 갑자기 make도 동사고 believe도 동사처럼 보이는데 이렇게 쓸 수 있다고요. Make believe. 오케이? 오답 패턴을 우리 저번에 동사할 때 배웠어요. 여기다가 it 넣으시면 안 됩니다. Make it believe 이렇게 오답 패턴으로 나와요. 오케이? 또 hear, say, blah blah 여러 가지 있는데 그 물어보지도 않습니다. 물어본 데를 못 봤어요. Make believe만 우리 공시에서 물어봤기 때문에 요것만 외우시면 돼요. 그래서 매우 간단합니다. 아, to부정사 나오면 야 건들지 마 이런 문제예요. to부정사 한 번도 안 빠지고 지방직에서도 나올 거고 다음 내년 시험에도 계속 나올 겁니다. to부정사는 웬만하면 맞다 이렇게 체크하시고 이제 원형부정사는 우리 이렇게 지각동사 다음에 나타날 수 있고 사역동사 다음에 목보 자리에 쓸 수 있고 관용구문 요거 정도만 주의하시면 된다고 부정사는 이렇게 좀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핵심 개념만 보고 가시자라는 거죠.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 to 플러스 원형 부정사 구조를 to부정사. 이 책은 철저하게 원형 부정사는 동사 파트에서 배웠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철저하게 to부정사만 공부하시면 되는데 웬만하면 다 맞다. 아닌 경우를 배울 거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보세요. 영어 문장에서 밑줄 쫙 그어놓으세요. 명사, 형용사, 부사 역할을 다 한다. 그리고 시험에 자주 나오는데 동그라미 쳐보세요. 세 번째 줄에 올바른 표현으로 나온다. 그러니까 얘는 틀리지 않아 거의. 그러니까 극히 어떤 특정한 경우에만 to부정사를 못 쓰고 그거 아니면 to부정사 너무 잘 씁니다. 자, 그래서 다만 여기 이제 여기 이거 오늘 이제 내일부터 이거 배운다고요. 특정한 경우에만 to부정사가 오답이 되기 때문에 아, to부정사 안 돼. 이 경우만 저랑 공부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to부정사는 다 괜찮은데 to부정사는 언제 주의해야 되지? 그것만 외우시면 돼요. 알겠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일단 그래서 예문 여러분 한 번만 봐주세요. 언제 주의해야 될지 봐야 되잖아. 그쵸?
이런 봐봐요. 2번 to부정사 문제야, to부정사 문제 아니야? 2번 봐봐요. 문제 1번에 2번. to부정사 문제가 아니죠. to부정사가 아예 없잖아. 그치? 뭐 to부정사 문제 아니에요? 3번 봐보세요. So 누가 보입니까? 지각동사가 보이죠. 근데 여기 ing 써놨으니까 여기도 뭐 원형 부정사도 안 나오고 to부정사도 안 나왔으니까 그 문제 아니잖아. 그다음에 4번. 여기 뭐 to부정사 쓸 거 있어요? 없어요? 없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1번에 1번 딱 체크해봐요. 제가 to부정사 주의해야 될 때가 있다 그랬죠? Curry get, cause lead get 밑줄. 문제 1번. Curry get, cause lead get, curry get, cause lead get. 여러분, 우리 5형식 동사 중에 목적어 쓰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야, 나, to부정사 쓰. 야, 나 능동이면 to부정사 쓰고 수동이면 pp 쓴다. 이 동사들은 주의할 동사예요. to부정사한테. to부정사 공부하실 때 5형식 동사 중에서 이렇게 to부정사를 목보로 써야 되는 애들. 여기에 뭐 ing를 쓴다거나 동사 원형을 쓴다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 원형 부정사는 아무 때나 쓰는 게 아니에요. 이해됐어요? 우리 원형 부정사는 아무 때나 쓰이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 보세요. Caused 이미 동사가 나왔죠? 이미 동사가 있는데 lots of people 체크하고 sleep 동사가 또 나왔네요. 원형 부정사죠. 동사 원형으로 썼으니까 sleep 밑줄. 여러분, 원형 부정사는 극히 드물게 쓴다. 사역동사, 지각동사, 목적격 보어 자리에만 이렇게 동사 원형을 쓰지 나머지에는 쓰지 않는다라는 거죠. 갑자기 문장에서 동사 원형을 써놓지 않습니다. ing를 붙이거나 ed를 붙이거나 to부정사로 붙여서 동사를 써야 됩니다. 지각동사, 사역동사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cause lead get, curry get, cause lead get, cause lead get. 여러분 체크해 주세요. 얘네들은 대표적으로 curry get, cause lead get은 요 오형식 to부정사 목보를 쓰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동사 원형으로 나와 있으면 된다, 안 된다? 동사 원형 equal 원형 부정사예요. 원형 부정사로 써져 있으면 안 된다. 요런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럼 2번 봐봐요. 2번. 2번 어때? 2번에 1번 출제 포인트 밑줄 한번 그어봐요, 여러분. 무엇이 보입니까? 1번에 to부정사 또 보이죠? 밑줄 쫙. 1번에 to부정사, 2번에 1번 to부정사 쫙 밑줄. 문제 2번에 2번 be used to 우리 이거 배웠잖아. Be used to 부정사도 되고 be used to ing도 된다 그랬죠. 그럼 주어 체크하라 그랬죠. I 사람 주어면 be used to ing로만 쓴다. 이렇게 이미 배웠잖아. 그럼 2번은 우리 배운 데서 체크했고 3번 얼마나 열심히 배웠습니까? The number of 복수명사 단수동사죠. are 밑줄 비동사 나오면은 수일치 문제입니다. are 체크하세요. are이 아니라 뭘로 바뀌어야 된다? is 이렇게 바뀌어야 되죠.
4번 부가 의문문 쓰는 문제죠. 부가 의문문 쓰는 건 쌤이랑 안 배웠잖아요. 그쵸? 그럼 문제 2번에 1번 체크해 주세요. afford to 부정사 맞다. afford to 부정사 잘 쓴다. 이렇게 외워두셨으면은 금방 체크할 수 있죠. 부가의문문 만드는 거는 또 배울 겁니다. 부가의문문 만드는 거는 배울 건데 일단 요거는 아직 안 배웠으니까 내비두고 1번 같은 경우 afford to 부정사 잘 쓰는 구문이에요. to 부정사 할 여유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길라잡이를 잡으실 때 아, to 부정사는 웬만하면 되고 원형 부정사는 극히 일부에만 쓰이고 우리가 앞으로 to부정사 공부할 때는 웬만하면 다 되는데 안 되는 경우에 대해서 배워가지고는 오답 체크를 하고 정답 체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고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